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그렇게 사고 싶고 사고 싶던 아이폼을 제가 샀어요. 일단은 제가 하얀색을 두 개를 샀고요. 그 다음에 형광핑크를 샀어요. 이거를 저희 아빠가 제가 이걸 사달라고 해서 이거를 주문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에 도착을 했는데 학원 끝나고 지금 택배가 와 있어서 뜯어봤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폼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제가 이걸 진짜 사고 싶어 했잖아요. 그 아이폼이 들어간 액체 괴물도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사고 싶어 했는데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사주셨고요. 일단은 아이폼은 제가 보, 봤던 거는 이거 그림이 좀 다른 거였는데 이렇게 나왔네요. 새로운 건가? 이렇게 아이폼입니다. 아모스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폼으로 제 아이폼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액체괴물. 저는 토이몬스터님 그 동영상을 보고 했는데 토이몬스터님 출처가 아닐 수도 있고요. 제 출처도 아니고 아니에요. 토이몬스터, 토이몬스터님 영상을 저는 보고 했는데 토이몬스터님 출처가 아닐 수도 있고요. 다른 님 출처가, 출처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아이폼이랑 고체 형광펜으로 액체괴물 만들어 볼게요. 저는 노란색으로 고체 형광펜과 아이폼으로 액, 액체괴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아이폼과 아이폼을 미리 우리셔도 돼요. 고체 형광펜, 섞을 통, 섞을 것, 섞을 것, 그 다음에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아모스 물풀, 그 다음에 어디 숨은 거야? 제가 지금 방이 되게 어질러져 있어요. 그래서 좀 찾기가 어려워요. 베이킹소다가 필요해요. 베이킹소다 이렇게 필요합니다. 아, 그 다음에 저는 아이폼을 미리 우리신 분은 상관이 없는데 저는 아이폼을 그냥 안 우렸잖아요. 그러니까 물도 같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폼을 미리 우리신 분들은 이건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제가 물은 아직 야, 야. <laughs> 와, 이거 봐요. 어, 신기해. 나 아이폼 다 처음 봐. 저 진짜 아이폼 진짜 처음 봐요. 이거를 처음에 사용할 때 아이폼을 이거 다 뜯어, 여기 봉지 안에 있는 거를 다 이렇게 뜯어가지고, 냄새도 아이클레이랑 좀 다르네요. 우와, 이거 끈적 있잖아요. 끈적이가 골고루 퍼지게 하게끔. 아이폼 생각보다 끈적이가 덜한데요? 하비볼클레이보다 끈적이가 덜해. 어머. 야! 왜 이렇게 잘 끊기니? 좀 버섯 클레이 같은데? 봐봐요. 잘 끊기죠? 아, 이거 뭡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기다리실, 좀 기다리실 것 같아서 저는 미리 우려줄 거예요. 뭐, 우리신 분은 상관이 없지만 저처럼 우리지 않으신 분은 이렇게 물에다가 아이폼을 우리시면 되고요. 저는 좀 기다, 좀 시간이 이거 우릴 때 좀 많이 가니까 저는 미리 이거 우릴게요. 아이폼을 우리실 때는 아이폼을 이렇게 눌, 넓적한 걸로 눌러가지고 아이폼이 알갱이, 아이폼 알갱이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서 이렇게 이게 물이고 이게 아이폼이거든요. 이렇게 떠, 이렇게 아이폼 알갱이들이 이렇게 위로 떠 있어야 돼요. 그다음에 좀 더 이렇게 아이폼 물을 빼주세요. 저는 이렇게 알갱이까지 깔끔하게 건져 주었고요. 이제 아이폼 우린물에다가 아모스 물풀 넣을 거예요. 근데 이거 아모스 물풀 할 때 여기 주성분이 아, 여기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 좀 죄송한데 여기 주성분이 피브이에이잖아요. 피브이에이 성분이면은 거의 다 될 거예요. 지금 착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네요. 잠시만요. 음, 여기가 잘 좀 글씨가 작아가지고 여기에 여기 안 써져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아주 쬐끄만데 여기 주성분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주성분 피브이에이예요. 요거 착풀도. 그러니까 착풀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저는 물풀 사용할게요. 네. 대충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 이야. 이거를 네. 사분의 일 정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예, 됐다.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좀 이렇게 딸려오죠? 이게 좀 섞을 것에 좀 많이 말라져 있어요. 이렇게. 어머나. 오. 야, 됐다. 지금 근데 저는 좀 물풀을 많이 넣었나 본, 음, 많이 넣은 것 같은데요. 좀 많이 완전 딸려와요. 저 많이, 여러분들은 많이 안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 좋을 것 같은데 이미 완성이 돼버린 겁니까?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이거 이상해요. 아직 할 게 많이 남았는데. 저는 그 물 좀 넣을게요.
지금 저는 너무 이제 좀 됐어요. 여러분들은 물 절대 절대 넣지 마시고요. 저는 아까 진짜 완전 완전 거의 다 된 것처럼 됐잖아요. 그래서 그렇고요. 지, 좀 밖에 시끄러울 수가 있는데 저희 오빠가 방금도 막 놓고 한 게 오빠거든요. 막 장난치고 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이제 좀 됐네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 넣을 거예요. 이거는 형광펜, 고체 형광펜 넣을 거고요. 음, 이거를 지금 제 방 가위로 할게요. 가위로. 좀 이렇게 작게 작게 넣으면은 좀 더 잘 녹아지나 봐요. 저 이거 조금만 더 녹이고 올게요. 지금 좀 불편해가지고. 저는 이 정도 넣어줬고요. 지금 가위가 좀 매우 더러워졌죠. 저처럼 가위로 하신 분은 이거 닦을 때 굉장히 조심을 해야 해요. 이렇게. 네. 이렇게 했고요. 이제 이거 이렇게 녹여 섞어주면 이게 좀 형광펜이 금방 녹아요. 생각보다 좀 더 빨리 녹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좀 이렇게 작게 작게 자르면 좀 더 잘 녹아요. 그러니까 그 점 좀 주의하시고요. 완전 진짜 완전 형광이 되었는데 토이몬스터님은 파랑색 형광으로 하셨어요. 파랑색 형광펜으로 하셨고요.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넣어줍니다. 베이킹소다는 소량 넣어주세요. 이렇게 소량 넣어주신 다음에 이게 굉장히 좀 저처럼 안 되실 수도 있고 저처럼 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한 게 지금 잘한 게 맞나 못한 거나 잘 모르겠는데 뭐 잘했다고 보시면 되나요? 잘했나요? <laughs> 못했나요? 이거를 제가 지금 못 만들었을 수도 있고 잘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요. 베이킹소다 조금 더 넣어줄게요. 네. 넣어주었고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저 다 완성하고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통에서 다 꺼냈는데 형광이, 형광이 진짜 예쁘고요. 사실 저는 좀 물풀이 그때 좀 많이 넣어서 그런지 좀 빽빽한, 뻑뻑한 좀 그런 느낌도 약간 들긴 드는데 그래도 진짜 예, 좋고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할 것 같, 저, 자, 더 잘할 것 같고요. 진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거든요. 풍선은 잘 되지가 않는데 뭐 그래도 잘 늘어나는 편이고요. 오늘은 아이폼을 이렇게 제가 아이폼을 이렇게 세 개를 사가지고 이 액체괴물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만들어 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